삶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시간, 내일을여는보이스 김유미입니다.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지역만의 특별한 로컬 컨텐츠를 개발하고 이를 활용해서 새로운 사업 모델을 만드는 창업가를 말하는데요. 오늘 내일을여는보이스 이 시간에는 광주 전남 여행 컨텐츠의 가치를 높이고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 김현석 여행 플랫폼 대표와 함께 페드로는 아직도 집에서 세계 여행 중이라는 주제로 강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 사는 로컬 크리에이터 김현석입니다. 페드로는 집에서 아직도 세계 여행 중이라는 모토로 지금 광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직도는 제가 10년 전에 이런 일을 했는데 아직도 망하지 않고 이 일을 재미있게 하고 있어서 아직도라는 단어를 붙였습니다. 여행이 좋아하면 생기는 일들에 대해서 저랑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의 직업은 게스트하우스 주인장, 또 여행 카페 주인장, 또 가끔 이벤트를 만들기도 하고요. 무자격 투어 가이드도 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요가 강사도 하고 있고요. 광주에 사는 외국인들을 위해서 커뮤니티 심부름꾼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언어가 안 될 때 제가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제가 하는 일은 어떻게 보면 N잡러고요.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단어는 최근에 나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이런 삶을 살고 있어서 저도 이런 타이틀을 붙여도 괜찮겠다 해서 제가 오늘은 처음으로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단어를 붙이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 첫 번째 일은 여행자 쉼터 광주 전라도 아마 001로 시작했는데 게스트하우스 1호를 제가 하게 됐습니다. 2013년 봄이었는데 지금 거의 한 11년째가 돼가고 있네요. 예전에는 처음에는 아주 많이 사람들과 공유도 하고 손님도 많이 봤는데 지금 조금 번아웃이 와서 조금 줄였어요, 일은요. 그래도 저의 이제 베이스 캠프인 그 게스트하우스는 광주 1호이자 여행자들 사이에서 론리 책자에 광주에서 자야 할 집 아직도 1번에 뽑혀 있고 재미있는 여행자들이 많이 오는 아주 독특한 숙소입니다.
저는 사람만큼 놀라운 여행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좀 팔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오기 직전에 어떤 게스트랑 이야기도 하고 사는 이야기도 하고 타지에서 온 여행 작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교류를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의 작은 여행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고 계시나요? 저는 이게 너무 많아서 정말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많은 일을 하는데 요즘은 그것을 원하는 친구들한테 요즘 말로 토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 언어를 배우고 싶은 친구들, 일본어라든지 프랑스어라든지 영어라든지 그런 친구들이 있을 때 오늘 이런 이런 손님이 있는데 너희가 투어 가이드 해줄 수 있냐, 이런 일도 벌리고 있고요. 2015년에는 제가 카페 주인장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저는 광주 쌍촌동에 있는 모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것도 거의 이제 9년째, 10년을 바라보고 있고요. 여행의 취향을 설계하는 곳이라는 제가 타이틀로 9년 동안 하고 있는데 좀 재미있게 요즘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 예, 여기서 장사가 잘 되는 거는 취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 특히 서울, 부산 쪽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이런 감성을, 이런 취향을 사랑해주고 이런 분들이 많이 모이고 있고요. 저도 그런 분들을 만나는 거리 너무 신기하고 <laughs> 재밌고요. 많은 분들이 창업을 하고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아주 좁고 깊게 하면 오래까지 갈 수 있다. 아니, 짧게 끝나는데 제 주위에 카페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잘하는 것보다는 즐거워하는 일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카페에서는 아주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제가 여행에서 갔다 온 물건들도 팔고요. 그란데 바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동서양의 어떤 교역길에 있는 어떤 작은 도시에 물건을 판다는 심정으로 지금 팔고 있고요. 큰 돈은 되진 않지만 저희 카페의 컨텐츠가 되고 있고요. 꼭 제가 이렇게 혼자 즐기는 것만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지역 주민과 여행자를 만나는 그런 허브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독일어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있는데 독일에서 유학을 9년, 8년 이렇게 한 친구들도 있는데 이런 친구들이 다시 자기 언어를 배우고 싶을 때 한 번씩 와서 이렇게 같이 하기도 하고 있고요.
또 각 나라마다 어떤 사람들이 올 때 제가 그걸 컨택을 해주고 있고요. 같이 여행에서 만나서 여행을 하기도 하고 어떤 작은 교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카페도 하고 있지만 또 제가 말한 무자격 여행 가이드 투어, 이걸 만들고 있어요. 지금은 많이 하고 있지는 않지만 광주에 사는 외국인들을 데리고 제가 전국으로 여행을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이 다녔어요. 독도 갔지, 마라도, 홍도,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국립공원, 아니면 외국인이 좋아하는 축제장, 아니면 특별한 경험들, 외국인의 시선으로 봐서 저는 사실 여기서 창업을 좀 하고 싶었는데 그냥 이거는 취미로 남겨두고 싶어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많더라고요. 왜냐면 한 번 여행 간 곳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가면 좀 지겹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게스트나 아니면 광주에 사는 외국인들이 오면 한두 명 정도 데리고 제가 좋아하는 공간을 아니면 산을 아니면 도시를 가고 있습니다. 예. 호남에서 가장 큰 여행 클럽이었고요. 한 4,000명 가까이 됐는데 지금 많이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은 이제 제 주위에 좋은 사람들한테만 게스트들 한 두 번, 세 번, 네 번 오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여행을 하는데 아마 제 피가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좀 더 잘해보고 싶은데 지금 하는 일만 해도 소진이 빨리 되더라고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다시 살려볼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사실은 이거를 하고 나서 좋은 거는 여기 전문가가 됐어요. 어느 순간 5년 정도 하니까 사실은 밖에서 여행사, 다른 나라 여행사에서 같이 협업을 하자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고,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서울 쪽에 있는 본사에 있는 다른 나라 여행사들이랑 협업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쪽 친구들이 광주 전라도에 올 때 제가 그걸 좀 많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예, 그거 보면 아, 로컬 크리에이터가 별건 아니다. 자기 하는 일을 계속 꾸준히 하면 어떤 일이 온다. 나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 하나, 여행이라는 키워드 하나로 파생 단어가 지금 게스트하우스, 카페, 투어 가이드, 뭐 지역 이벤트 가이드, 뭐 여행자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들이 많은데, 예, 여러분도 아니면 지금 젊은 친구들도 어떤 일에 도전하고 싶을 때 저의 <laughs> 이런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느 순간 여행에서 중요한 거는 얼마 멀리 가는 게 중요하지 않는 거라는 걸 좀 제가 느꼈어요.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면 일상이라는 아주 많은 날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날은 참고 그 휴가나 아니면 그 인생에서 뭐 거의 끝나갈 때쯤 이렇게 큰 여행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역발산으로 제가 집에서 아직도 세계 여행을 하고 있다는 그 타이틀로 재밌게 살고 있고요. 예. 근데 매년 여행을 가고 있기도 해요. 제가 1년에 한 번 정도는 다른 나라를, 요즘 특히 남반구를 많이 가는데 다음 달에 갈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호주의 사막을 갈 것 같아요. 왼쪽 서쪽에 있는 사막인데, 예, 저는 여행에서 제일 좋은 게 그 나라의 지명, 고유명사를 얻는 기분, 생각보다 처음 가본 도시의 이름이라든지 음식 이름이라든지 음료수 이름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 좋고요. 공항에 내리자마자 그 냄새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보면 향기도 있고 사람의 표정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아마 거의 한 20년 넘게 거의 매년 여행을 다닌 것 같아요. 예전엔 좀 오래 갔는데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아니 제 일이 좀 있어가지고 한 45일 정도 가고 있습니다. 또 갔다 오면 그게 오히려 누구는 막 왜 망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는데, 이야기를 만들어 오니까 사람들이 더 궁금해하고 그런 여행의 정보를 얻고 싶을 때 저희 집에 오기도 하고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40대, 50대 막 이러신 분들, 또 어떻게 보면 저희 집에서 교류를 하고 뭐 커피를 한 잔 마셔서 주고 이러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돈이 돌아요. 예, 그는 저는 진짜 중요한 역할이고, 저 같은 로컬 크리에이터가 많이 생기면 이런 여행 산업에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하고 있는 일은 몇 개 있는데, 제가 스쿠터를 타고 다녀요. 자전거도 타고 아니면 카약도 타고 전라도에 있는 어떤 풍경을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진을 올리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오기도 해요. 예, 지금 전라도의 아름다운 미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라고. 그래서 뭐 이런 데도 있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라도가 그렇게 메인인 관광지가 아니지만 그걸 좋아하는 좁고 깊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새로운 하이킹 트레일을 발견한다거나 섬을 간다거나 아니면 어디에서 뭐 요즘 젊은 힙한 느낌의 이런 일들 좀 많이 해요. 뭐 모닥불을 피울 수도 있고요. 뭐 캠핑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서핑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그런 일을 또 하고 있고, 이거 역시 제가 나중에는 어떤 일로 만들어 볼까 고민 중입니다.
예, 저 좀 요즘 카페나 게스트하우스를 일하면서 느끼는 거는 좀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행을 많이 떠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이제 꽂힌 거는 이제 옥상에서 힐링 프로그램을 좀 많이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가도 제가 가르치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그 힐링을 주제로 어떤 원데이 클래스도 하고 있고요. 네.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아직도 페드로는 집에서 세계 여행 중을 하고 있고요. 언제 저랑 교류하고 싶으면 저희 카페 한번 와주시면 제가 재미있게, 예, 친절하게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강연 정말 잘 들었습니다.
아, 예.
들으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살고 싶다. 또 당장 떠나고 싶다.
네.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강연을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자유로운 여행을 하셔서일까요?
네.
여행 플랫폼 대표답게 정말 자유로워 보이십니다. 그 느낌도 묻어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연출도 좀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예.
본인이 이제 이런 이미지를 만드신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하는 일과 연장돼서 주변에서도 많이 이렇게 모습 보시고 자유로워 보신다 이런 말 많이 듣지 않으신가요?
예. 연관되죠. 예. 네네. 네, 좀 듣고 있습니다. 예.
네.
그냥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그 공간을 운영하면서 도심 속 오아시스를 꿈꾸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스타일에도 조금 신경 쓰고 있어요.
아, 보기 좋습니다.
약간 연출이기도 하죠.
<laughs> 그런 것도 필요한 것 같고요. 김현석 대표라고 제가 이제 소개는 해드렸지만 사실 페드로라고 많이 불리시죠.
네. 네. 네네, 맞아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사실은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들었는데, 외국인하고 어떤 일을 하다 보니까 제 이름 김현석을 하면 그 다음날 좀 까먹어요.
네.
What's your name?
아, 네.
막 현석 김? 막 이렇게 하고 현석?
어렵죠.
막 이렇게 하고 현다이 그 현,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외국인한테 좀 불리기에 좀 좋은 이름이 없을까 하다가 제가 천주교 세례명이 베드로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그냥 P만 붙여가지고 페드로 킴 했는데 이름이 정말 궁금증을 유발해가지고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았어요.
아, 네. 네.
예, 페드로 킴이 누구지?
네.
막 광주에서 사는 외국인들이 막 그렇게 했고.
네. 네. 본명은 김현석이지만 제2의 어떻게 보면 이름이 됐네요.
예, 예, 맞아요. 예.
페드로란 이름.
네네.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지역에서는 다들 아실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일을 하기에 계속해서 본인이 노력하신 부분도 있지만 처음에는 사실 이 일을 할 거라고 예상은 못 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 오, 전혀 예상 못했어요. 전혀 예상 못했고요. 그냥 인생이 우연인 것처럼 아, 이것도 좀만 해보겠다 생각을 했는데 10년이 넘어 13년이 돼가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도 놀래요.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았네? 이럴 정도로.
현재 페드로 김현석 대표의 모습은 이런데 사실 저는 들으면서 이분도 공부 열심히 해서 학창 시절 보내고 대학도 뭐 가고 뭐 이런 시절이 있었을까, 아니면 처음부터 좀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언제부터 갖고 하기 시작했을까 궁금합니다.
아, 전혀. 네. 네. 저 사실 공부도 못했고요.
네.
뭐 전문대 나왔어요. 예, 그냥 친구들한테는 고졸이라고 하는데, 어, 좋은 대학을 나오려고 막 여러 방법으로 노력을 했는데 다 안 되고, 네.
네. 네.
그냥 어느 순간 좀 깨달음이 살짝 왔거든요.
네.
제가 사실 광주에 살면서 외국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20대 한 중후반부터 그 친구들하고 삶을 좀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사는 삶이 굉장히 패턴에 의해서 20살 때 뭐하고 30살 때 하고 막 그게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게 굉장히 심한 나라라고 친구들이 좀 많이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아. 네.
너는 좀 더 창의적이고 재미있고 사람을 좀 잘 아니까 네가 할 수 있는 일 분명히 있는데 밖으로 나가라. 막 이런 말 많이 했거든요.
네.
밖으로 나갔죠.
와.
그래서 많이 워킹 홀리데이 하고 여행도 가고 뭐 다양한 사람과 교류하면서 제가 조금 더 좀 글로벌적으로 사람들을 좀 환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도 공식처럼 공부해서 대학 가고 직장 잡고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에서는 굉장히 좀 전에 공식처럼 타이트하게 우리가 열심히 살게 되는데, 보통 해외나 여행을 다녀온 계기로 본인의 적성이나 좀 자유로움을 생각하면서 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방금 외국인 친구들이 먼저 말을 해줘서 밖으로 나갔다.
네, 네, 네. 음, 그럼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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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친구들 참 고마운 존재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쵸. 그리고 여행을 가면서도 그 여행에서 자기 프레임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네. 네.
뭐 숙소, 아니면 여행 투어 프로그램 이런 거 보는 거. 그거 막 계속 모았거든요. 나도 내가 전라도 가서 이런 걸 한번 해보겠다.
네.
근데 제 수준에 맞게 다 했어요. 뭐 하이킹 트레일, 뭐 난이도 상, 중, 뭐 하고 뭐 나중에는 이렇게 사우나를 가고 거고 막 이런 것처럼. 그래서 좀 맞아 떨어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행에서 본 프레임은 뭐 침대를 빌려주는 일이잖아요. 게스트하우스는요.
그렇죠.
또 친구가 돼주는 일이고 그런 게 좀 더 맞았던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들도 다 여행을 해본 경험에서 나왔을 것 같은데, 혹시 대표님에게 페드로에게 여행의 가치, 의미, 좀 어려운 질문입니다만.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어,
<laughs> 네.
아까쯤에도 말했는데 어떤 고유 명사를 알아가는 재미? 예. 예, 예, 예.
고유명사를. 네.
그게 음식일 수도 있고, 뭐 음료일 수도 있고, 어떤 지명일 수도 있고, 어떤 그 나라만의 그런 게 좀 너무 저에게는 쾌락 같은 일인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도파민이 막 분비가 잘 되고 있어요. 예.
즐거움이자 또 다른 배움이고 공부네요.
네, 네. 예, 예.
알아간다는 차원에서.
네네네. 그게 좀 그걸 좀 요즘은 막 빨리 끝내고 싶진 않고요.
네. 네.
아주 천천히 그냥 나라 한 나라씩밖에 안 가거든요.
네.
매년 뭐 백 몇 개국 뭐 이렇게 순간 다 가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여행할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한 군데씩 천천히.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여행한 국가는 얼마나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한 40개국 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뭐 이제 그게 많을수록 좋다가 아니라 한 개국을 가더라도 좀 집중적으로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다 경험하고 오시는 스타일인가 봐요.
그럼요. 네. 맞아요.
네.
어느 순간 느낀 게 있는데 제가 여행했던 게 완전히 이게 정말 막 바보 같다는 말은 좀 그렇고 완전히 겉핥기식으로 봤다 이런 게 느꼈거든요.
음. 네.
그걸 언제 느꼈냐면 제가 이제 우리 집에서 만난 게스트를 찾아가는 여행을 했거든요.
아, 네.
그 친구들이 공항에서 뭐 차로 픽업을 해서 뭐 현지인들을 가는 어떤 공과 뭐 자연, 사교장 이런 걸 데리고 왔을 때 저는 좀 문화 충격이었어요.
네. 음.
아, 이게 여행이구나.
오,
예, 그게 한 10년 전에 느꼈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지금 여행은 로컬을 찾아가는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정말 많은 그 여행자들이 있습니다.
네.
현재 또 세계 여행자들이 우리 광주로 또 지역으로도 방문을 할 텐데 그런 분들에게 페드로라는 사람의 만남은 우리 지역 자체를 알려주는 하나의 또 홍보대사 역할을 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네. 음, 음,
지금 이런 그 약간 책임감, 자부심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서요.
네. 네. 좀 있긴 있어요.
네.
론리 여행 책자에 1번으로 뽑혀가지고 사실 저 같은 사람이 좀 많았으면 좋겠거든요.
네.
협업도 하고 내가 힘들면 토스 얘기해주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시너지 효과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다 탤런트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광주의 어떤 숙소라든지 여행 문화가 좀 달라지면 좀 좋겠는데 지금은 제가 좀 제일 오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유명해지고 싶지도 않지만 그래도 약간 책임감이 좀 있긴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왔을 때 좀 더 챙겨주고 싶고 놀아주고 싶고 한번 챙겨주면 그 사람들이 다시 또 오거든요.
음, 네.
이게 작은 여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요즘 저는 어떤 지자체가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지금은 그냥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작은 여행을 만드는 사람일 뿐이에요. 뭐 큰 것도 아니고.
네. <laughs> 저 같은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말이 참 저는 공감이 됩니다.
네. 네, 여행자 거리가 있을 때 막 그런 게 막 그렇게 막 따닥따닥 이렇게 있으면서 거리가 이렇게 되고 정말 이렇게 어떤 뭐 산업이 활성화되고 어떤 문화가 만들어지고 하는데 그러니까 많이 좀 빈약해요.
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여행을 가면 여행지의 모든 문화와 볼거리들 뿐만 아니라 사람도 참 중요하다는 점에서 이런 로컬 크리에이터로서 앞으로 이 분야는 되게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럼요. 네. 네. 네네네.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은 지역 그로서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서울 경기도에 많은 거를 짝퉁을 만들어낸다고 보고 있어요.
네.
그게 아닌 로컬에 있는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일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셰프스테 그 광주에서 가까운 백양사에 있는 비구니 스님의 사찰 음식이 그 여행자 사이에서는 굉장히 지금 많이 오거든요.
네. 네.
비건이라든지 좋은 음식이라든지 대안의 삶이 지금 어떻게 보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 그게 딱 맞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전라도 가지고 있는 게 무엇과 광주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과 그게 정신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음식도 있고 뭐 민주주의의 성지도 있고 뭐 예술의 도시도 있었고, 그래서 생각보다 전라도에 오는, 광주에 오는 외국인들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전라도 말로 대가리수로 이게 많이 이렇게 오진 않아요.
네.
아쉽게도 인천에서 막 서울로 90 몇 프로가 가고 뭐 그게 옛날 예전에 좀 약간 찾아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지키고 있으면 분명히 예, 좋은 날이 오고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정말 요즘 로컬을 살리는 로컬이라고 해서 로컬 컨텐츠나 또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 앞으로 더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볼 만한 분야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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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역에서 세계를 보고 계시는 분이니까 앞으로 혹시 더 이렇게 일을 해보고 싶다, 또 10여 년 이상 이런 일들을 해보니까 더 하고 싶은 분야가 있다, 계획 혹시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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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어요. 예, 있어요. 있는데 욕심일까 모르겠는데,
네.
여행을 하다 보면 각 도시를 대표하는 어떤 그 정말 이렇게 오래된 호텔이 있더라고요.
네.
예, 이렇게 광주의 뭐든 건축물이나 이런 거를 좀 비하하지는 않을 거지만 좀 약간 특색 있는 어떤 VIP를 위한 호텔을 만들고 싶어요.
네.
근데 이게 방이 막 100개, 200개 아니라 10개도 좋고 5개도 좋고, 대신 여기 왔을 때 아, 너무 이게 독창적이고 정말 잘 쉬다 가고, 아니면 정말 이렇게 로컬의 느낌을 잘 받아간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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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은 이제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전라도의 숨은 비경, 제가 막 캠핑을 하든 아웃도어를 하면서 좀 영상을 좀 남기고 싶어요.
네. 네.
제가 좀 약간 이런 기계 같은 거는 많이 못 다루지만 또 주위에 잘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같이 협업을 해서 여기에 있는 어떤 막 메인 그런 관광지가 아닌 좀 숨은 어떤 멋있는 곳을 발견하는 어떤 걸 좀 해보고 싶고.
네. 네. 네.
네.
머무는 공간에서 출발해서 광주 전 지역에 대한 어떤 느낌과 또 좋은 감정들을 갖고 갈 수 있는 여행자들이 대표님 같이 정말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많아짐으로써 생기길 바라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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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강연과 이렇게 대화만으로도 참 여행 떠나는 기분이거든요. 혹시 끝으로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줄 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Carpe diem. 네, 오늘을 살아라 라고 말하고 싶고요. 여행자들은 결국 하는 말이 자기 하고 싶은 걸 찾고 싶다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삶이 녹록지 않으니까. 그래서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걸로 업으로 살고 있는데 제 주위 사람들, 아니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오늘 now and here 이거를 좀 많이 느끼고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역만의 독특한 로컬 문화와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어우러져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지역이 앞으로 만들어가야 할 미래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역에서 시작된 멋진 도전이 세상을 바꾸는 혁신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일을 여는 보이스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